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농어촌 지역의 경제적 어려움과 소득 불균형 문제에 대한 해결책으로 추진되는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최근 일곱 개 군이 이 사업의 시범지역으로 선정되었는데요. 본 사업의 목적과 선정 배경, 그리고 기대 효과를 살펴보겠습니다. 농림축산식품부는 시범사업 대상지로 경기 연천, 강원 정선, 충남 청양, 전북 순창, 전남 신안, 경북 영양, 경남 남해 등 일곱 개 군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번 공모는 인구 감소 지역 예순아홉 개 군을 대상으로 진행됐으며 마흔아홉 개 군이 참여했습니다. 시범사업은 이 년간 추진되며 선정된 지역 주민에게 월 십오만 원 상당의 지역사랑상품권을 지급합니다. 열악한 여건에서도 지역을 지켜온 주민의 공익적 기여를 보상하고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해 경제 활성화를 이끄는 것이 핵심 취지입니다. 농식품부는 이번 사업이 지역 공동체 회복과 지역경제 순환 촉진에 체감형 균형 정책으로 작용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농식품부는 일곱 개 군과 함께 예비 계획 수립 등 행정 절차를 진행하며 지역별 추진 지원단을 구성해 사업 점검과 컨설팅을 지원할 예정입니다. 사업 효과는 향후 사회적 공론화를 거쳐 본 사업으로 확산시킬 계획입니다. 앞으로 사업이 확대되면 지속 가능한 농어촌 발전의 기틀을 마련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